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육대학 체대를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체대를 꿈꾸는 많은 분들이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지 막막할 텐데요. 지금부터 체대 선택의 핵심 기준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의 강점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대는 단순히 운동을 잘하는 것 이상을 요구합니다. 어떤 종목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 신체적 능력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운동을 얼마나 즐기는지 등 자신을 객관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육상, 수영, 구기 종목 등 특정 분야에 뛰어난 재능을 보인다면 해당 분야의 체대 진학을 고려해 볼 수 있겠죠? 다음으로 체대 입시 전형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체대는 학교마다, 학과마다 입시 전형이 다릅니다. 실기, 면접, 학생부, 수능 등 다양한 전형 요소들이 존재하며 반영 비율 또한 학교별로 차이가 큽니다. 따라서 가고 싶은 학교의 입시 요강을 꼼꼼히 확인하고 자신에게 유리한 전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기에 강하다면 실기 비중이 높은 학교를, 학업 성적이 좋다면 학생부나 수능, 반영 비율이 높은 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 세 번째는 체대 교육 과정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체대에서는 스포츠 과학, 스포츠 심리학, 스포츠 산업, 스포츠 미디어 등 다양한 학문을 배우게 됩니다. 단순히 운동 기술을 익히는 것뿐만 아니라 스포츠 관련 이론과 지식을 습득하고 이를 바탕으로 전문적인 역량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 어떤 공부를 하고 싶은지에 따라 학과를 선택하고 교육과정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선 모든 것을 충족할 수 있는 학과가 바로 강원대학교 삼척캠퍼스 휴먼스포츠학과입니다. 강원대 휴먼스포츠학과는 동해안 바다를 품고 있어 해양 스포츠 실기 능력을 주기적으로 습득할 뿐 아니라 스포츠 과학과 스포츠 미디어 분야에 특화된 학과입니다. 또한 국가거점 국립대학이라는 장점이 있어 저렴한 학비와 다양한 장학금을 통해 체대 입시생들에게 더욱 적합한 학과입니다. 뿐만 아니라 캠퍼스 내 복합 스포츠센터를 포함해 휴먼 스포츠학과 재학생들이 실기 기능 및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인프라 역시 전국 상위 클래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체대 입시생들, 강원대학교 삼척캠퍼스 휴먼스포츠학과로 오세요.